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 지연돼도 괜찮습니다. 늦게 돼도 괜찮고요. 여기는 제가 한 달 전에 저희 막내 이모 재개발 투자 도와드린 곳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제 마포의 한강변에 붙어 있고요.
몇 구역입니까?
구역 같은 경우는 여기는 마포 용강동, 네, 한강변 쪽에 붙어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용강동. 네, 여기는 신수동하고 비슷한 입지인 것 같아요.
신수동과 이제 도로 하나 차이로 나눠져 있고요. 아무래도 용강동이 신수동보다는 더 오른쪽에 공덕에 가깝다 보니까 신수동보다는 용강동이 더 상위 입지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여기는 노후도가 안 맞춰졌다면서요?
네, 맞아요. 노후도가 아직 안 맞춰졌고 재개발이 되려면 결과적으로 60%의 노후도로 돼야 되는데 여기는 노후도가 아직 50% 초반이거든요.
근데 들어가도 됩니까?
그런 이유는 뭐냐면은 계속 앞으로 개발 압력을 받을 자리고, 만약에 5년 뒤에 노후도가 찼을 때 그때 투자하면은 투자 금액이 지금 투자금이 아닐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노후도는 무르익지 않았지만 재개발 개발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먼저 제가 이모한테 들어가세요 라고 추천을 드려서 이모가 그냥 바로 계약금 쐈습니다.
이모 물리면 어떡해요?
제가 지금까지 이모는 저는 제가 서울 재개발을 15년 동안 열심히 투자를 하는 거 알고 있고, 제가 투자한 곳들마다 수익률이 굉장하다는 것도 알고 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이모가 이거 계약하는데 5분도 안 걸렸어요. 통화해가지고 이모 뭐 하세요? 해서 이모 뭐 일하시고 계시다 하셔갖고 이모 여기 괜찮은 거 나왔는데 그냥 바로 이거 계약하시죠 라고 해서 이모가 알겠어, 끝났습니다. 저희 가족들은 제가 어디 투자해라 하면은 더 뭐 그렇게 이유를 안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제가 재개발을 추천드리면은 그렇게 좋으면 너나 하래야 막 이러잖아요.
네.
저는 이미 지금 많이 갖고 있고, 저희 어머니 부모님도 많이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막내 이모, 저희 가족들 다 지금 서울 재개발 투자해서 수익률이 매우 이제 이것도 나중에 높을 겁니다. 지금 여기도 조용하죠?
네.
네, 재개발이 되려면 이렇게 조용한 조건을 갖춰야 됩니다. 막 시끌벅적하고 사람 많고 이런 데는 재개발 안 돼요. 그런 데 투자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조용한 동네에 제가 막내 이모 투자한 물건도 보여드리고 싶지만 한 달 전에 계약했고 이제 아직 등기가 안 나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물건에 대한 촬영은 아직은 좀 섣부른 단계인 것 같아서 네, 그 동네에서 분위기로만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두로만. 모아타운 이슈 있는 빌라는 어떠세요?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분석을 접근해야 됩니다. 뭘 분석해야 되냐면은 지금 이미 모아타운에 선정된 곳들이 서울에 많잖아요.
네.
그러면 그곳들이 가격이 많이 올랐나 안 올랐나를 봐야 돼요. 그래야지만 내가 투자를 할 때 얘도 오를까 안 오를까가 나오는데, 지금 서울에서 모아타운에서 선정된 곳들 같은 경우는 모아타운이 어떤 데는 오르고 어떤 데는 안 올랐어요. 그래서 모아타운에 선정된 곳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모아타운에 선정된 곳 중에서 어디가 올랐냐고 하면은 입지가 좋은 곳, 뭐 한강변, 용산, 강남 이런 데는 모아타운에 선정된 곳들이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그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입지가 덜 좋은 곳, 서울의 외곽, 모아타운 선정지 이런 데는 투자금의 5천 이하로도 투자할 수 있거든요. 그럼 이런 곳이 기회냐? 절대 기회가 아니라고 봅니다. 많은 사람들은 모아타운보다는 대단지를 좋아해요. 그래서 모아타운보다는 저는 신속통합 쪽에 더 투자의 포커스를 맞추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만 봤을 때는 아, 그렇게 매력이 있나가 잘 와닿지가 않거든요.
네.
근데 이제 한강변을 보는 순간 여기에 대한 가치가 달라질 겁니다.
그럼 저 이 편한 세상은 한강뷰가 보여요?
보이는 동이 있고 안 보이는 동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요거는 다 요 앞에 동은 보이겠죠? 남들이 좋아하는 희소성이 서울에서는 저는 한강변 그리고 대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두 가지는 남들이 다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곳들 중에서 재개발이 될 수 있는 곳들을 내가 먼저 선점을 해야지 돈을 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용강동 같은 경우는 마포에서 가장 입지가 좋은 곳입니다. 예, 용산과 가장 붙어있는 이런 입지다 보니까 좋은 곳이고요. 이곳에 만약에 나중에 재개발이 돼서 아파트가 올라가 됐을 때 한강뷰에 청약에 당첨되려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경쟁률이 세겠죠.
맞습니다.
근데 그 경쟁률 같은 경우는 한강변이라 하더라도 뒷동입니다. 일반 분양에 당첨된 사람들은 뒷동인데, 내가 여기에서 땅을 한 평이라도 갖고 있으면은 조합원으로 인정이 받기 때문에 한강변에 붙어있는 앞동을 배정을 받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한강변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앞동과 뒷동이 똑같은 게 아니라 수억 차이가 나요. 최소 5억 이상 차이 납니다. 한강변이 보이고 안 보이고 따라서. 그럼 나는 이미 청약의 당첨권을 갖고 있는 거고, 네, 그렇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내가 갖고 있을 때 무조건 투자 수익률이 클 수밖에 없다고 저는 판단이 들어서 한강변에서 재개발이 될 곳이 어딘가를 다 파악을 하고 그곳에 계속 투자하고 있고, 저희 가족들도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속도가 지연되거나 뭐 좌초될 만한 어떤 리스크 같은 건 없을까요? 이런.
지연돼도 괜찮습니다. 늦게 돼도 괜찮고요. 제가 투자한 물건의 가격만 오르면 됩니다. 하지만 이 물건의 가격이 저는 여기서 떨어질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지금도 이미 한강변에 예를 들어서 재개발이 잘 추진되고 있는 용산 같은 경우는 투룸빌라의 가격이 35억이 넘어가고 있고요. 성수동이 30억이 넘어가고 있는데 이곳들의 지금 투룸빌라 가격은 지금 5, 6억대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더 이상 제가 봤을 때는 떨어지기는 어렵다. 도대체 어디까지 따라 올라갈 거냐. 저는 이 포인트만 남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한강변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사회 초년생이면 일단 기본적으로 자본금이 많이 없잖아요. 그럼 흔히들 착각하는 게 바로 서울이 아닌 다른 지역으로 가는 겁니다. 지방을 간다던가 아니면 서울의 외곽을 가서 구축의 아파트를 갭투자를 하겠죠. 투자 금액이 없다 보니까. 그럼 저는 이런 투자 방법이 나쁘다는 걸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거보다 더 좋은 방법도 있다. 내가 1억대로 이렇게 한강변에 투자할 수도 있는데, 예, 이런 거에 대한 값어치는 서울의 외곽 아파트를 갭 투자한 것보다 저는 수익률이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 제가 그렇게 많은 수익률을 내봤기 때문에 더 자신 있게 이렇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 친동생이 만약에 있는데 사회 초년생이에요. 투자를 한다. 그럼 무조건 데리고 저는 서울 한강변으로 옵니다.
멱살 잡고 요거 하나 사라.
맞습니다. 예. 네, 이 좋은 걸 왜 안 하냐.
그러면 뭐 지금 아직 다 저희가 촬영은 안 했지만은 서울 기준으로 보면 한강변 어디를 사야 됩니까?
한강변 같은 경우는 가장 좋은 데는 아무래도 용산에 있는 한남동에 있는 한강변과 성수동에 있는 한강변인데, 이거는 투자 금액이 너무 비쌉니다. 예, 투룸빌라가 다 25억이 최소 넘어가기 때문에.
투룸 빌라가?
맞아요. 방 2개짜리 빌라가 20억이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 한강뷰를 남향으로 볼 수 있는 마포구와 광진구를 좀 주목하라고 좀 조언드리고 싶습니다.
아무 구역이나 사면 됩니까?
절대 안 되죠. 마포나 광진구 구역 중에서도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구가 있고 재개발이 절대 안 되는 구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선별할 수 있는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안 되는 데 가서 덜컥 사놓고 그냥 마냥 기다리면 되겠지 이러면 큰일 나겠네요.
한강변에 있다고 해서 빌라를 덜컥 사면 절대 안 되고요. 내 빌라에 동네 사람들이 재개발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췄는지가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 이제 신통의 조건을 갖췄는가?
맞습니다.
제2의 강남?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제2의 강남은 당연히 저는 용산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용산 같은 경우는 이제 용산공원에 대한 포텐셜을 굉장히 크게 보고 있고, 국제업무단지 지구의 일자리 같이 너무 포텐셜이 크다고 보고 있고, 여기서 한 가지를 더하면 저는 한강변 라인이라고 봅니다.
기승전 한강뷰.
한강변이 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을 거둘 때는 앞으로 미래 가치가 가장 높아요.
한강뷰 하면 압구정 재건축, 한남 재개발, 용산 재개발, 이런 굉장히 뭐 10억, 20억 들어가는 투자 금액 정도를 생각하는 굉장히 큰 물건들을 생각을 했는데, 여기 비어있어. 진짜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스카이라인이 비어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 옆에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이편한 세상인가?
래미안 있고 이렇게
아, 래미안 있고 여기 비어있죠. 여기 스카이라인 여기.
저쪽에 또 다 차 있고, 그죠? 예.
<laughs> 여기 비어있어. 여기.
왼쪽에 또 차 있고요. 그죠? 저 뒤 옆에 보시면.
여기를 여러분들이 가서 차지하시면 됩니다.
예. 이미 view에 대한 값어치가 5억이 넘어요. 근데 이거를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내가 5억 먹고 들어가는 건데.
네.
예, view에 대한 값어치가.